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깨워주심으로 부활을 경험케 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드리며 새벽 기도를 정봉옥 성도님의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느님, 저희들이 죄 가운데 살면서도 이직 하느님을 영광스럽게 모시지 못하는 죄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아침에도 저희를 불러 모아 주셔서 저희들로 하여금 말씀을 듣고 또 새롭게 함을 위하여 주께서 권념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아침에도 말씀을 주시는 목사님에게 성령과 함께 목사님을 도우셔서 저희들로 이 일을 빠르게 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또한 저희들 오늘 아침에도 여러 가지 구할 것, 하나님께 요구하고 요청하고 구할 것이 있사온데 이들도 용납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치료봉사 제5장 건강원리 중에 14번째 시간, 음식물에 대한 극단 두 번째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들의 음식이 단순하고 건강에 좋은 것일지라도 그 음식이 그들을 해치지는 않을까 하고 언제나 염려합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나는 그대의 음식이 그대를 해롭게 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런 일에 대하여 전혀 생각하지 말라고 말하고 싶다. 그대의 최선의 판단을 따라 먹으라. 그리고 그대가 그 음식이 그대의 육체에 힘이 되도록 축복해달라고 주님께 간구했으면 그분께서 그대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것으로 믿고 안심하고 먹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의 생각이 중요합니다. 아, 나 이거 먹고 잘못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면은 그 뇌와 위는 연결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먹으면은 그것이 체하거나 좀 안 좋은 방향으로 갑니다. 그래서 여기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께 간구했으면 그분께서 그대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것으로 믿고 안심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원칙이 우리에게 위를 자극하고 건강을 해치는 것들을 버리도록 요구하기 때문에 우리가 조식하게 되면 빈혈을 일으킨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치유하기에 가장 어려운 질병은 대개 이런 원인에서 초래됩니다. 신체의 기관이 충분한 영양을 섭취하지 못하므로 소화불량과 일반적 쇠약이 따릅니다. 그와 같은 식사를 하는 사람들은 가난함으로 반드시 그렇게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서가 아닙니다. 그들은 무지와 태만 때문에 그런 길을 택하게 되고 개혁에 대한 그릇된 사상을 실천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육체가 무시당하거나 혹사를 당함으로 당신의 사업에 부족당하게 될 때 영광을 받지 못하십니다. 맛이 있고 건강에 좋은 음식을 제공함으로 육체를 돌보는 것이 가장에게 속한 첫째 의무 중 하나입니다. 음식의 공급을 줄이는 것보다 비싼 의복과 가구를 적게 가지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어떤 가장들은 손님들에게 비용이 많이 드는 접대를 하기 위하여 가족의 식탁을 빈약하게 합니다. 그것은 현명하지 못합니다. 접대할 때는 더욱 단순하게 해야 합니다. 가족의 필요성을 먼저 유의해야 합니다. 현명치 못한 경제와 허례는 친절한 접대를 필요로 하고 그것이 축복이 될 수 있는 일을 이따금 방해합니다. 우리 식탁에 오르는 정규적인 식물은 예기치 않은 손님이 올지라도 주부가 여분의 준비를 하기 위하여 부담을 지지 않고 그 손님을 환영할 수 있는 그런 식물이어야 합니다. 평상시에 건강식으로 또 이렇게 충분히 준비해서 먹으라는 거죠. 그러니까 평상시는 아무렇게나 먹고 손님 오시면 그냥 상다리가 휘어지도록 차리는 그런 것은 안 좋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무엇을 먹으며 그것을 어떻게 요리하는지 알아야 합니다. 여자들은 물론이요, 남자들도 단순하고 건강에 좋은 음식을 마련하는 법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남자들의 직업은 이따금 그들이 건강에 좋은 음식을 얻을 수 없는 곳에 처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 요즘은 그 남학생들도 학교에서 남자나 여자나 할 것 없이 이렇게 음식 만드는 것이나 가정에 대한 필요한 것들을 다 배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난 남자니까 안 되고, 우리 유교 문화권에서 뭐 남자는 그 부엌에 들어가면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그것은 하나님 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자나 여자나 할 것 없이 건강 음식을 음식법에 대해서 배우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만일 그들이 요리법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을 것 같으면 그들은 그것을 선한 목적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식사를 주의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원인에서 결과에 이르기까지 연구해 보십시오. 자제력을 개발하십시오. 식욕을 이성의 지배 아래 두십시오. 과식으로 위를 혹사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건강이 요구하는 건전하고 맛 좋은 음식을 취하지 못하는 일이 없게 하십시오. 건강개혁자들인 양하는 몇 사람의 좁은 견해가 건강사업에 큰 손해를 끼쳐왔습니다. 제가 원래 제 식사 때에 식사를 하고 간식을 거의 안 하거든요. 그런데 어제 이제 그 상가집, 이제 초상집에 가서 먹는 바람에 이것이 좀 깨졌어요. 그래갖고 어제 막 이 위가 부담이 돼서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매 끼니 때마다 과식하지 않고 적당하게 먹는 것이 얼마나 필요한지 새삼스럽게 어제 다시 느끼게 됐습니다. 건강생활의 주창자들은 식생활의 개혁이 그들의 식탁을 위하여 마련하는 음식물에 의하여 주로 평가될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거기에 불신을 초래할 경로를 취하는 대신에 그들은 솔직하게 사람들에게 그것을 전할 수 있을 정도로 그 원칙을 예증해야 합니다. 아무리 합리적일지라도 식욕을 제한하는 것이면 어떤 개혁운동도 반대할 많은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이성이나 건강 법칙보다는 미각을 더 중요시합니다. 오래 다져진 관습의 길을 따라 개혁을 주장하는 모든 사람은 그들의 행동에 아무런 모순이 없을지라도 그런 부류의 사람들에 의하여 과격하다는 인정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 사람들은 근거 없이 비판할 수도 있기 때문에 건강생활의 주창자들은 그들이 다른 사람들과 얼마나 구별지어져 있는가를 보여주고자 애쓰는 대신 원칙을 양보함이 없이 할 수 있는 대로 그들에게 접근해 가야 합니다. 건강개혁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극단으로 치우칠 때 그 사람들을 건강 원칙을 대표하는 자들로 인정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개혁을 아주 거절하는 것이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그렇게 지도자급 역할을 하는 목사도 그렇고요. 장로님이나 집사님이나 또 어떤 선생님 그런 분들이 극단으로 치우칠 때 그들의 극단으로 인하여 잘못된 영향력을 많은 사람들에게 끼친다는 것이죠.
이와 같은 극단은 흔히 평생 동안의 꾸준한 생애를 통하여 줄 수 있는 것보다 더 큰 손해를 짧은 기간에 줍니다. 건강개혁은 광범위하고 그 영향이 멀리까지 미치는 원칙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좁은 견해와 행동으로 그것을 위축시켜서는 안 됩니다. 어떤 사람이든지 바른 원칙에서 떠나게 하고 그 원칙을 경시하게 하고자 반대와 조수를 하거나 다른 사람들을 즐겁게 하거나 영향을 미치고자 욕망해서는 안 됩니다. 원칙에 의하여 지배를 받는 사람들은 옳은 일을 위하여 서는 일에 있어서 확고하고 결정적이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모든 교제에 있어서 관대하고 그리스도와 같은 정신과 참된 중용을 나타낼 것입니다. 요즘 나라도 너무 극우, 극좌, 너무 지나치게 강조함으로 양쪽의 섬으로 이렇게 충돌이 일어나고 혼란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우리 음식에 있어서도 방종하거나 또 아니면은 너무 제한하는 그 사람들에게 강요함으로 그들의 먹는 것이나 이런 것을 너무 제한하는 것도 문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어떻게 했어요? 모든 교제에 있어서 교제와 또 음식물을 취함에 있어서 관대하고 그리스도와 같은 정신과 참된 중용을 나타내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내가 바른 것을 주장한다고 해서 다른 사람에게도 그것을 강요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예수님의 그 사랑을 가지고 또 중용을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중용을 지키는 사람이 되라고 여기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수거를 다 해제해 주시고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또 우리가 어떤 결심을 하는지 그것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송 집사님이 지금 이거 못 키우고 계시군요. 음수거를 위에서 이렇게 한번 내려보시기 바랍니다. 위에서 내려서 하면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음수거 해제가 안 되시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오늘 정봉욱 성도님부터 말씀 나눠주실까요?
<laughs> 먼저 주일에 말씀하신 것하고 오늘 말씀하고는 전 정반대의 볼 수는 없으나 좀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예, 어찌 해야 될지 잘 평가가 안 되는데 그냥 육체가 요구하는 대로 뭐 저는 육체가 요구하는 대로 먹되 될 수 있는 대로 그 유명한 회사에서 만드는 맛있는 그런 음식을 피하는 것, 그러니까 가공이 덜 된 음식을 먹는 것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아멘. 가공이 덜 된 자연적인 거, 건강한 거, 그런 것을 먹는 것이 좋고요. 어쨌든 우리 입맛까지도 성령님께서 주장해 주시기를, 그래서 우리의 육체에 건강한 것을 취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면은 우리 입맛까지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건강하도록 보살펴 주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정순 집사님.
예. 아, 우리가 음식 먹는 음식은 그냥 우리가 먹는 것을 먹어야지 그 이에 다른 것을 먹으면은 안 되겠다 하는 생각이 제가 살면서 이렇게 음식이 완전히 이렇게 확 박히는 것은 또 처음으로 느꼈거든요. 저는 이제는 완전히 그냥 이 냄새 나는 이런 음식을 못 먹으니까. <laughs> 그래서 저는 그냥 그만 평소 내가 먹는 거 그거는 것만 이제 먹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자연적으로 하나님께서 이런 음식을 먹으면 해롭다 하는 것을 가르쳐 갖고 자연적으로 내 입맛을 그렇게 만들어 버렸어요. 하나님께서 좋은 음식 먹으라 하는 것으로 가르쳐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음식을 그냥 먹는 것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하여튼 우리 입맛까지도 성령님께서 주장해 주시기를 기도하면 우리의 건강에 좋은 것을 자꾸 먹게 될 것이고 또 지나치게 나하고 똑같지 않은 사람들을 우리가 때로는 내가 너무 그 뭐라 해야 되나 원칙에 서듣게 되면은 강팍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예. 아, 그런 사람들, 뭐, 그래, 이거 먹어라, 저거 먹어라 안 해.
난 이걸 먹는데 저 사람 왜 안 먹지?
그냥, 자기 먹는 것들 하면 되는 거니까.
예,
예.
예. 우리가 하여튼 너무 지나치게 한쪽 서지 말고 중용을 지키고 그리스도의 같은 마음으로 하는 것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음.
네, 감사합니다. 조영식 집사님.
예, 우리가 아침에 어디 일찍 갈 일이 있을 때 엄마한테 깨워달라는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성령께서 제 마음에 주장해달라고 이렇게 하면서 믿고 맡기는 그런 태도가 있어야 되겠지 않겠나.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기 때문에 먹는 것에 있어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해달라 그럴 때 마음에 그 찔림이 있을 때 그때는 삼가하는 게 이렇게 우연이거나 아니면 별것이 아니라고 무시하지 말고 자꾸 그렇게 이제 영성을 발달시켜야 되지 않나. 그래서 일단은 자기가 왠지 모르지만 꺼림칙하다. 그럼 멈추면은 그런 것이 쌓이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영적인 감각이 예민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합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음.
어, 지금 송수복 집사님이 이거 음소거를 지금 해제를 못 하셔서, 아, 지금 하셨다.
지금 했습니다.
네네. 네, 말씀해 주세요.
<laughs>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네, 가끔가다 제가 잘못 눌러가지고 그렇게 되네요.
네.
우리 건강 원칙보다 미각을 중요시하는 것은 그런 경향이 있는데 미각도 우리가 습관에 의해서 변화시킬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우리가 건강한 음식으로 자꾸 이렇게 한 번, 두 번 하다가 보면 그것이 습관이 돼가지고 우리가 건강한 음식으로 습관이 돼서 우리 건강한 음식을 잘 먹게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아멘. 음,
아멘. 맞습니다. 이게 우리의 미각도 훈련이 필요해요.
음.
그리고 약간 하나님의 은혜 안에 <laughs> 성령님 인도하신 대로 따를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가 우리의 미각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각, 마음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향 아래, 성령님의 영향 아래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laughs>
그리고 잘 안 되면 하나님, 주님 뜻대로 살기를 원하니까 주님께서 해주세요 하고서 기도하는 것이 참으로 필요하죠.
아멘.
네, 감사합니다. 용기석 장로님.
예, 저는 오늘 말씀 가운데 그 조식을 하게 되면 빈혈을 일으킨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이런 단어가 있는데, 조식이라는 것이 그 아침이 아니고요. 그냥 영양가가 부족한 음식, 박한 음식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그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채식을 하는 사람들이 옛날 스타일로 그냥 김치하고 이렇게 뭐 나물만 먹고 하면 영양가가 부족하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을 <clears throat> 우리가 뭐 고기를 안 먹는 사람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 유제품 같은 게 있거든요.
뭐 요구르트라든지 뭐 요플레라든지 뭐 그런 것, 아니면 견과류 이런 거를 통해 가지고 그 영양 결핍이 되지 않도록 항상 조심해야 되고요. 또 대신 그냥 너무 그냥 맵거나 짜거나 아니면은 또 뇌를 자극하거나 뇌를 둔하게 하는 그런 음식들을 좀 피하면서 그다음에 영양이 부족하지 않도록 늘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좋은 제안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만드신 것들, 그것을 골고루 어느 한편으로 치우치지 말고 골고루 사용할 때, 또 먹을 때, 그러니까 견과류하고 신선한 야채, 그리고 콩 같은 거, 콩류 이런 것을 많이 먹어주면은 우리가 건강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주님께서 책임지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는 그 말씀을 이룰 수 있는 모든 수단과 방법이 다 들어있다는 거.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오늘 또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고 또 개인 기도 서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새 생명 주시고 또 주님 앞에 함께 모여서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를 가장 사랑하시는 주님께서 저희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늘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주님의 방법을 따른다고 너무 지나치게 또 모든 것을 제한하고 또 때로는 다른 사람의 자유를 강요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도록 우리 마음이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게 하시고 또 우리의 마음과 입술과 또 이 입맛까지도 주님의 은혜 아래 맡김으로 그 모든 것들이 주님의 선한 섭리 가운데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저희가 주님은 사랑이시니까 아무거나 먹어도 된다라는 방종에 이르지 않도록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 내어 맡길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모든 것이 먹고 마시고 생각하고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우리 뜻대로 잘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실 때 주님께서 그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따르기로 원하오니 함께하여 주시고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을 인하여 감사드리오며 오늘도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는 주님의 자녀들, 또 특별히 독감이나 또 질병들 또 여러 가지 생각의 어려움들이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주님의 은혜로 그들을 붙들어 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 이 나라의 혼란스러운 정세를 주님께서 아십니다. 주님, 지도자들에게 성령 충만함 베푸셔서 주님의 보혈로 사단의 악한 영향력을 제거하여 주시고 그리하여 우리가 온전히 주님 안에서 주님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셨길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음.
행복한 하루 되세요.
고바 감사합니다.